세모,
아무.
세모, 세모,
아기. 아기.
세모. 하트. 하트가 아니야. 하트 뭐야? 아니야. 하트 아니야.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헉! 리주도 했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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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해, 안녕. 안녕. 안녕.
아, 예뻐라. 선생님 사랑해 맞췄어요. 그치요? 선생님 엄마 보여줘요. 선생님 맞춘 거. 아이, 사랑해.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요.
아니야, 그거 거기 넣으면 안 돼. 응.
시작. 하트, 하트. 짠. 오잉. 예쁘다, 리주. 이거 뭐야? 아, 집이야. 예쁘네. 잘했어요. 박수 칩시다. 우리 박수. 와, 예쁘다. 예뻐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동그라미,
이거.
세모. 우리 같은 모양 찾아볼까? 이거하고 이거 찾아봐. 이거하고
나 이거 하고 싶어.
이거하고. 그게 아니지? 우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장갑이야.
아, 내가 먼저 할 건데.
해봐. 헉, 이거 어떻게 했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우와, 네모가 됐네. 그럼 이거랑 똑같은 건 어디 있을까?
아들야.
우리 아름이도 할 거야? 우와, 아름이가 이게 뭐야? 하트야? 우리 시연이 한번 해볼까? 시연아, 이거 너 뭐야? 이거, 뭐 이거 하고?
하트, 하트,
응? 하트?
하트,
하트.
예수님 사랑을 향하여.
하트,
자, 하트를 만들어 볼까요?
하트.
엄마 보여주세요. 예. 네모 어딨어요? 네모. 세모 어딨어요? 동그라미 어딨어요? 잘했어요.
이번엔요. 하트. 엄마, 내가 엄청 매운 거 하트 뿅뿅, 하트 뿅뿅, 하트 뿅뿅. 여기 가운데 사이에다가 이거를 꼭 네모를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우주선 완성. 이건 세모야.
그건 뭐예요?
지금 하트야.
아, 이거는 뭐야?
이건 몰라요.
이건 뭐예요?
이건 집.
아, 집 만든 거예요? 이건 뭐예요?
네모.
아, 네모가 됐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이건 뭐예요?
이건 똥.
예, 예수님 사랑을 맞춰보세요.
아, 네.
하트. 유나가 해보세요.
몰라, 네모 뭐야? 네모 네모. 네모 네모.
유나 해보세요. 그거는 동그라미 세모예요. 하트 만들어보세요. 유나 이렇게. 하트. 하트 해보세요.
네모 네모. 세모 세모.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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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유나 이렇게 맞춰보세요. 자.
엄마.
세모 세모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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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세모 세모 네모 네모 동글 동글 동그라미.
유나 해보세요. 자, 유나야.
엄마 이제 내가 찍어볼래.
유나 해보세요.
엄마 이거 하트 보였다.
유나.
이거는 뭐예요?
동그라미.
이거는?
네. 뭐.
이거는?
콩콩해요.
이건 네모.
네. 응.
얘는 세모.
세모.
얘는?
동그라미.
그리고 얘는?
하트.
하트 만들어 보세요.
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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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니.
이거.
엄마 손이야? 이것도 만져봐. 아니야, 이것도 엄마 손 아니야. 응? 짜잔. 엄마 손이야?
아니야.
이거 엄마 손 아니야?
아니야.
엄마 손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니야. 엄마 손 아니야. 탈락. 엄마 손 여기 있네. 아, 고마워. 안녕.
찍고.
아, 최고.
만져봐요. 이거 만져봐요, 선생님. 엄마 손 아닌가 봐. 아이고, 아니야. 그렇지. 그럼 이거는? 그렇지. 북신북신해. <laughs> 북신북신해. 또 만져보세요. 아이고, 북신북신해. 엄마 손이 아닌가 봐. 자, 이거 만져보세요. 이거 엄마 손. 슉, 이거. 고마워요. 엄마 손 찾았어요. 어이구, 고마워요. 선생님, 만세. <laughs> 이거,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잘하네. <laughs> 너무 좋아요.
자, 눈 감아보세요.
<laughs>
박담비.
엄마 너무 또.
이것도 만져봐. 이것도 만져봐.
풍선 같은데 이건.
이것도 만져봐.
아, 이게 풍선인가? 이 두 개.
자, 눈 감고 엄마 손을 찾는 거야. 담비 눈 감아보세요.
눈 감아도.
엄마 손 찾아봐.
엄마. 아, 이게 엄마 손이야.
엄마 손. 엄마 손 찾아보세요.
담이야, 이게 엄마 손이야. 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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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니야.
엄마 손 찾아보세요.
엄마 나 진짜.
엄마 손이, 이게 엄마 손인데?
나 엄마 손 찾아보세요.
아, 이거 아니야.
어딨어요?
내나,
자, 유나.
네.
해보세요.
경비 살려.
유나, 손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응?
만져보세요. 엄마 손이 어디 있을까요? 눈 뜨면 안 돼요. <laughs>
여기요.
여기 있어요? 다시 또 숨어야지. 눈 뜨지 않고 만지면서 찾아보세요. 준비 시작. 오이.
여기요.
다시 한 번만 더. 눈 감고. 우리 눈 감으세요. 준비.
여기요.
땡. 엄마 손이 어디 있을까?
여기요.
눈 감고.
유주도 손에. 와, 유주도 손에 꽂았어요. 반지가 됐어요.
유주야, 이거 잡아봐. 잡아봐. 이렇게 잡아봐. 이거 봐.
슈! 또 넣어볼까? 슈! 목걸이가 됐어요. 와, 유주 목걸이!
응, 오늘은 걸어봐요 한 거야.
유주 목걸이 생겼어.
걸어봐요. 자, 이제 우리 안녕해. 안녕. 최고.
치가.
최고.
보여주세요.
꼈다. 소중이도 껴봐. 자.
소중이도 잡고, 여기 소중이 여기 잡고, 소중이 여기 잡고. 자, 여기 껴. 소중이 여기 껴. 그렇지. 이렇게 껴.
와, 박수. 이제 양파링도 껴볼까? 자, 좀.
자, 한동주 여기 껴.
귀여운.
소중이 여기 껴. 꼈다, 꼈다.
귀여운.
또 가져오세요, 저거. 응, 또 가져오세요.
응, 또 어떤 거 껴볼까?
안 돼.
여기.
자, 수정아 여기 있다. 수정아 여기 껴. 여기 잡고 여기 넣으세요, 넣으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또 수정이 또 요것도 여기 넣으세요.
자, 하나님의 사랑이 소중이 마음속에 숭숭 들어오는 거야.
여기
숭숭. 우와, 많이 낀다.
또 소중이가 여기 넣어.
응, 또 껴봐. 이제 잘하네. 슉, 슉. 아이고, 다시 껴보자.
다시 껴.
다시 이걸로 해볼까? 응, 응, 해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저거 하나 하나.
형아하는 거 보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동준이도 같이 하는 거예요. 아이, 잘하네. 이야, 다예요.
예수님 사랑을 예수님 사랑만큼 끼워보세요.
난 많이 할 거야. 어덜 거. 많이, 이거. 많이. 와, 이렇게 된다. 이거를 먼저 다 끼고, 내가 또 다 끼고 있다. 이게 제일 맛있어. 엄마, 이거.
이거 껴보세요. 옳지. 오, 그렇지. 쑥 껴봐.
다 만지었다, 이제.
떨어졌어.
이제 다 만지었다. 이제 다 만지었다.
쑥. 준이는 다 만들었어요.
이제 나 먹어야지.
응. 이제 잘한데. 자, 여기다 쏙 껴봐. 자, 꼭 쏙 껴봐. 껴주세요. 다시, 다시. 다시 껴주세요. 아이, 잘했어요. 음.
그러면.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먹었다!
먹었어? 응, 먹어요, 먹어요.
먹었다! 먹었다!
앙 해봐요, 리즈. 앙.
아빠!
아빠 다 먹어. 아빠 다.
어떡해. 얘들아, 빨리 너도 먹어봐. 리주 먹는다.
응?
아, 또 해봐, 또 해봐. 앙. 엄매, 살에 걸렸어.
응. 여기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응.
응, 먹어봐.
응. 자, 한번 해봐. 아. 응.
앙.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먹어봐.
응. 응. 다시 한 번만 해봐요.
와, 먹었다.
와!
박수. 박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언니. 와, 박수. 리주 했다.
하나 더 먹어.
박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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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네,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입, 입, 입. 귀, 귀, 귀. 머리 어딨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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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예수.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어딨어, 손. 옳지. 발, 발. 발, 발, 발. 우, 박수. 오.
제가.
딩딩 닝닝닝 성경 보고요. 코코코 숨을 쉬고요. 히히히 <laughs> 헤히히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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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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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그렇지. 하고요.
먼저 우리 아기 사랑 들어볼까 요즘? 어때? 좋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가벼워. 자, 유주를 아빠를 사랑하는 사랑 무게 들어볼까요? 어때요? 너무 가벼워. 자, 엄마 사랑이랑 우리 예수님 사랑 들어볼까? 뭐가 더 무거워?
어떤 거 가질 거야, 유주?
시작. 이게 무거워요. 역시 우리 유주 천재예요. 어떤 게 제일 무거웠어요? 어떤 게 제일 무거웠어? 아니야? 이거야? 아, 이거. <laughs> 예수님 사랑이 제일 무거웠어요.
사랑해, 안아주세요. 이거 안아주세요.
맞아요.
사랑해, 안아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은 그 어떤 무게도 잴 수 없어요.
안녕.
영차. 응? 예수님 사랑이? 아구 무거워. 예수님 사랑이 제일 무거워요. 영차 그렇게 무거워요. 아이고 어렵네. 영차 제일 무거웠어요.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영차. 오이구. 아이고 잘했어요. 예수님 사랑이 제일 무거워요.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무거운지 들어보자.
하나.
영차. 우와. 예수님 사랑이 제일 무거워요. 영차. 아빠 사랑 맛있어요. 제일 무거워.
이한이 누구 사랑이 제일 커요? 예수님 사랑이 제일 커요. 예수님 사랑이 제일 커요.
먹으면 안 돼?
예수님 사랑을
사랑이 제일 커요.
사랑해요!
향하여. 자, 아기 사랑 들어보세요. 아기 사랑, 아빠 사랑, 아빠 사랑.
아빠 사랑.
어떤 게 더 무거워요?
아, 애기 사랑.
아기 사랑이 더 무거워요? 엄마 사랑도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는 내가 할래.
응, 엄마 사랑 들어보세요. 아빠 사랑이랑 엄마 사랑이랑 들어보세요.
아빠 사랑이랑 엄마 사랑.
이거 들어?
들어봐, 하엘이 들어봐.
아빠 사랑이랑 엄마 사랑.
어떤 게 더 무거워요?
아빠 사랑.
아빠 사랑 무거워요? 자,
아니, 엄마 사랑.
예수님 사랑 들어보세요.
예수님 사랑 들어야 돼.
어떤 게 제일 무거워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이 제일 무거워요. 짝짝짝짝짝. 예수님 사랑해요. 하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네, 2번이다.
누나나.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향하여.